8, 38, 40, 42, 44, 40. 네, 9집 차이.
네.
그러니까 크기 가장 쉽게 두더라도 9집 차이가 나겠습니다. 여기 계산상으로 아까 제가 이렇게 셌지만 이렇게 세시면 안 돼요.
아, 이렇게 끝내기가 안 되는 건가요?
네, 이거는 깔끔하게 세려고 이렇게 셌지만 보시면은 백이 끝내기를 하면은 여길 당하고요.
네. 네.
흑이 끝내기를 하면은 이제 비슷해지는 것인데, 그러니까 여기를 백이 여기
아.
30초.
이게 정수인지 이게 정수인지도 의문이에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이걸 둬서 그냥 반집만을 허락할 것이냐, 반집이죠. 그리고 여기를 둬서 이 패를 버틸 수가 있느냐. 패를 이제 진다면 선수로 굴복당한 것이니까 더 손해를 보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계산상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좀 백쪽을 두텁게 한 것인가요?
네, 그냥 쉽게 처리를 해버린 것이죠.
네.
그러니까 9집은 흑이 남기는 국면 최소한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9집이냐 10집이냐. 아마 반패 싸움에 인해서 갈리지 않을까요? 그 끝내기가 지금 어디 둔 거죠? 막은 건가? 여기 메운 건가요?
네.
네, 지금은 어차피 비슷하죠.
마지막 하나, 둘,
여기를 찌르거나 여기 찌르거나 어차피 흑은 반대쪽에서 집을 만들고요. 다 교환을 할 겁니다.
네.
하고 여기를 받게 되고요.
선수를 다 하고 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여기에 문제의 끝내기가 남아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끝내기를 하게 되면은 이걸 두고, 아, 이것도 아까 그림과 같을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래서 여전히 9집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백이 대신 이걸 했으니까요.
네. 여기서 한 집을 만들지 않고 그 일선을 빠지고 젖혀 있는 끝내기를 하는 것은 득이 없는 건가요?
일선에 빠지고 여기요.
아래 그 반대쪽이요.
반대쪽이라면 이쪽이요?
네. 거기를
네, 뭐 득이 없죠.
네.
여기를 둘 이유는 없으니까요.
네, 종국입니다. 강우혁 선수가 분명히 위기가 있었는데 이 붙임수 한 방으로 역전시키네요.
네. 아, 이때 이호승 선수가 손이 너무 빨리 나왔어요.
네, 노타임으로 뒀거든요. 노타임으로.
네.
네, 흑이 마지막 공배라면은 9집 승, 짝수 승부죠? 그럼 10집까지 벌어졌을 가능성이 있겠네요. 10집이냐 8집이냐. 짝수 승부. 흑이 마지막 공배면 6집, 8집, 10집이잖아요.
자, 흑은 32집이 났고요.
네, 백은 22집, 네, 10집까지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그러네요. 10집 차이가 났네요. 네. 그러면 석집 반.
네.
네, 차이를 벌려 놓았습니다.
네, 지금은 강우혁 선수의 이제 우세, 그러다가 갑자기 큰 실수를 하면서 역전을 당했었는데요. 다시 그 끝내기 과정에서 재역전을 시킨 그런 바둑이 되겠습니다.
네, 석기대국 3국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흑 석집 반승을 거두었습니다.
네, 강우혁 선수의 승리로 인해서 수련합천의 여정은 지금부터라고 봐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강우혁 선수의 승리로 수려한 합천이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